공부하는 기분이 나니까. 자, 그러면 오늘 일단은 정석책의 137쪽 봅시다. 얘가 이제 뭐냐면요. 우리가 오늘 하나의 그냥 문제 유형을 하나 추가로 살펴보게 될 건데, 얘는 하나의 2차식이 두 개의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된다. 될 때라고 돼 있는 그냥 하나의 문제 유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말이 되게 길죠?
음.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거를 뭐 자질구레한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사항들을 들면서 조건을 붙이고 뭐 해석을 하고 하는 부분들을 굳이 하지 말고 기본적인 원리로 따라가 보자. 자, 어떻게 따라가 볼 거냐? 일단 첫 번째, 1차식이라는 단어의 뜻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1차식. 무슨 뜻일까?
어, 최고차항 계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아니, 계수가 아니라 차수가 1.
차수가 1차인 다항식. 즉, 최고차항의 계수가 1차인 다항식을 얘기한다.
차수요?
어? 최고차항의 계수? 왜 계수지? 차수인데. 차수가 1차인 다항식. 확인되죠? 그럼 이제 다시 두 번째, 유리식이라는 단어를 하나 생각해 볼 거야. 유리식. 뭐가 유리식일까? 유리식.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는 식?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는 식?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유리식.
한 번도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처음 들어봐? 그러면 유리수.
유리수요.
응.
어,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는
B분의. 그래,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B분의 A꼴이라고 했는데 B는?
0이 안 돼요.
그렇죠. B는 0이 아니고 AB는?
상수요.
아닌데?
상수 아니고 정수?
그렇지. 정수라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거 꼴의 숫자를 얘기한다.
아, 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도전. 세 번째, 유리식이야. 무슨 뜻일까?
어, X?
식의 형태가 유리수의 형태를 가지는 식이야.
유리수 형태의 식. 그러면 쉽게 생각을 해보면 내가 만약에 5분의 3x 유리식일까 아닐까?
형태가 아니죠.
유리수 형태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B분의 A의 형태.
잘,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유리식 맞아.
어, 음,
넓은 의미에서 유리식 맞아. 그리고 또 5x분의 그러면 3.
유리식.
맞아. 즉 분자와 분모에 숫자가 등장을 하지. 그 뭐 계수 혹은 하나의 항 등장을 하겠죠. 또 상수항 아니면 뭐 하나의 항, 1차 이런 식으로 등장을 했을 때 이 항들이 하나의 식의 형태로 분자와 분모에 배치가 돼 있으면 그게 바로 그냥 유리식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을 내려.
아, 네.
확인돼요? 그리고 여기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건을 달아본다고 하면 앞에 나와 있는 계수들 있지? 계수들이 유리수의 형태를 띠게 됐을 때. 확인돼요? 근데 우리 여기 써놨던 얘 있지, 얘. 얘는 이렇게도 많이 쓰지 않니?
네.
그치? 그러면 얘랑 얘는 같은 걸까 다른 걸까?
같은 건,
같은 거잖아. 우리 지금까지 그렇게 배웠고. 그랬을 때 얘는 유리식이지.
네.
요거 우리 뭐라고 부르지? 무슨 식?
1차식?
1차식. 근데 얘를 x를 이렇게 분자 자리에 올려서 써도 아무런 문제 안 되지.
네.
유리식이잖아.
네.
근데 얘는 요 x를 요 밖으로 이렇게 빼는 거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다시 말하면 우리가 보고 있었던 1차식이라는 녀석은 유리식이라는 범주 안에 1차식이 포함이 된다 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게 돼요. 확인됩니까?
음, 네.
확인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2차식 역시 유리식에 포함이 될까 안 될까?
2차식이요?
어렵나?
될 것 같은데요.
이거잖아 그냥.
네.
그럼 얘가 1로 올라가면 되니까. 그럼 3차식은?
다, 되,
되겠지. 4차식도 되겠지. 맞아? 그 n차식, 1차식, 2차식, 3차식이라고 부르는 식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지?
다,
다항식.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리식 내부에는 다항식이 포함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확인됩니까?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 보이는 이 2차식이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유리식이라는 형태를 띠게 될 거야. 확인됩니까? 그래서 그 유리식이라는 형태가 띌 수 있게끔 인수분해를 하겠다.
음,
근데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일반적인 인수분해를 하게 될 때 특별한 언급이 있지 않는다라면 그때는 항들의 개수가 전부 다 뭐가 되게 인수분해하지?
유리지.
가능하면 유리수 범주 내에서 인수분해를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인수분해 된다라는 이 의미를 그냥 유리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시킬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됩니다.
음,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강조해서 생각을 한다라면 굳이 이런 얘기들은 무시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기억을 해두도록 하십시오.
음,
확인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서 책에 나와 있는 문제를 그냥 한번 보자고요. 자, 9-4번에 첫 번째입니다. P라는 하나의 다항식을요, x의 제곱에 플러스 4xy에 그 다음에 플러스 4y의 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4y에 마이너스 3이다 라고 돼 있어요. 확인됩니까? 얘를 근의 공식을 사용해서 인수분해 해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네.
그죠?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보이는 이 식을 우리는 근의 공식을 사용해서 인수분해를 하라고 시켰으니까 해보자고요. 근데 근의 공식을 사용하려면 근의 공식은 어디에서 통용되는 거였지? 2차 방정식의 해를 찾는 방법이었잖아. 여기 보이는 애 2차 방정식이라고 볼 수 있을까?
네.
왜?
다 2차. 최고차항 2차.
최고차항이 2차고 또 그시야?
오,
최고차항이 2차기만 하면 그냥 2차 방정식이라고 불러도 되는 거였어?
아, 아닌가?
방정식이 되는 조건이라고 해서 무슨 얘기했었지?
방정식이 아니에요.
방정식이 되려면 미지수 존재해야 되고 또 뭐가 필요하다 그랬지?
등호?
그래, 등호.
등호.
근데 지금은 P라는 다항식을 그냥 나타낸 것뿐이잖아.
네.
사실은 이 식을 계산한 식의 값이 얼마가 되는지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얘는 방정식은 아니야. 이 식의 값이 얼마인지를 우리가 그래서 가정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만 2차 방정식이 될 거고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이용할 수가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확인되셨어요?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내림차순 정리 들어갑시다. 그러면 2차 항은 x의 제곱, 1차 항은 2배를 한 거에 2y 마이너스 1의 x, 상수항은 4y의 제곱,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돼버리겠죠?
네.
근의 공식 씁시다. x는 짝수 공식 써도 돼요, 이번에. 뭐가 돼요?
아, 어, 2, 2y, 네. 제곱 2y 마이너스 1.
2y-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4y의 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3. 맞아요?
네.
전개하자. 마이너스 2y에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안쪽에서 4y제곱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4y 사라지고요. 뭐가 남아요? 4가 남죠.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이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얘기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 하라 그랬지. x에 얘랑 얘 둘 중에 하나를 대입하면 0이 나온다는 얘기지. 2차 방정식으로 복원하자고요. 그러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
네.
그리고 다시 x 플러스 2y 플러스 1 두 개를 곱한 게 0이다. 이렇게 돼버린다는 얘기죠.
네.
확인됩니까? 근데 우리는 어차피 이 는 0은 내가 임의로 붙여준 거지.
네.
이 는 0도 그럼 임의로 붙여줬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정답을 적을 때 는 0까지 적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답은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2y 플러스 1의 곱으로 인수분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
네.
확인됐습니까? 이렇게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요걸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지금은 예쁘게 잘 돼서 망정이야. 다행이거든? 근데 여기 보이는 요식에서 숫자를 살짝만 수정해보자. 누구로 바꿀 거냐면 여기 지금 보면은 4y제곱 있죠?
네.
이거를 이렇게 3으로 바꾸고 플러스 4y 있죠? 이거를 이렇게 3으로 바꿀게요. 확인?
네.
그럼 전개를 다 하고 나면 여기 안에 게 바뀌겠죠?
네.
어떻게 돼요?
Y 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4로요.
네.
그러면 얘는 루트가 벗겨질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 만족하는 x값이 마이너스 2y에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루트 y의 제곱에 마이너스 y 플러스 4 하나랑 다시 마이너스 2y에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루트 y의 제곱에 마이너스 y 플러스 4가 돼버리겠죠.
네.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대입하면 0이 만들어진다는 얘기니까.
네.
그러면 인수분해된 모양이 이런 모양이 아니라 어떻게 나오게 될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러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y의 제곱에 마이너스 y 플러스 4와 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루트 y의 제곱에 마이너스 y 플러스 4 곱이다. 이렇게 되겠지? 확인돼요?
네.
여기까지 인수분해 된 거 확인됩니까? 그랬을 때 잘 봐. 요거 몇 차식이니?
저거요.
응.
1차,
확실해?
어, 네.
왜?
1차식.
여기가 1차항이고 여기도 1차항이라서 여기 안에 있는 거 어떡할 거야?
네. 저것도 1차인 것 같아요.
이것도 1차항이라고? 야, 루트 밖으로 애초에 얘는 빠져나오지 못하는데 무슨 1차항이야.
그래도 1차 한 것 같은데.
어?
그래도 그냥
그냥 왠지 느낌에.
네.
좋아, 그러면 말을 바꿔줄게. 여기 계산 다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오, 2차식, 2차식.
2차식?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물어보자. 도대체 그 1차와 2차를 판단을 내리는 기준을 지금 현이는 어떻게 기준을 내리고 있어?
최고창
최고차항에 차수 보고 있지? 차수가 뭐였지?
찼어요.
문자가 곱해진 횟수.
곱해진 횟수.
그랬을 때 우리가 이렇게 단독으로 써있는 애들은 당연히 그냥 1차 항, 1차 항으로 확인을 해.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얘는 몇 차항인지 우리 확인할 수 있을까?
오, 아니요.
차수를 따지는 건 문자가 곱해진 횟수지? 그러면 여기서 지금 우리가 얘네들에 대한 차수를 따지기가 힘들어. 확인됩니까? 심지어 만약에 차수를 따질 수 있다고 쳐. 따질 수 있다고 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따질 수 있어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분해를 했어.
네.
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하고 싶어. 그럼 이거 인수분해 1차식의 곱으로 제대로 잘 된 거 맞을까? 우리가 보통 인수분해를 할 때 특별한 언급이 없다면 유리수 범위까지 인수분해를 하라 그랬지. 근데 지금 얘 유리수라고 볼 수 있어?
아니요.
확실하지가 않지. 즉 인수분해 제대로 된 거야? 안 된 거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이는 식 자체에서 방금 전 처음에 예제 만들었을 때 1번 문제에서는 인수분해 이쁘게 잘 끝났지. 근데 숫자들을 내가 임의로 바꿔놓고 났더니 안 되지. 즉 다시 말하면 어떠한 경우는 인수분해가 잘 될 거고 어떠한 경우는 안 되는 경우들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네.
확인돼요? 이제 그거를 직접 끝까지 다 해보지 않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걸 고민해보는 거야. 끝까지 해서 다 구해봤더니 이거 인수분해 제대로 안 되는데? 이게 아니라 딱 보고 아, 이런 경우가 되면 인수분해 안 되겠네 라고 판단을 내리는 경우들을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유리수 범위까지 인수분해 얘 지금 제대로 안 됐다 그랬지. 그 이유가 뭐야? 제대로 안 됐다고 판단을 내린 이유.
저기 완전 제곱식 아니에요?
그래, 루트가 살아있기 때문이야. 그치? 그러면 결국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라면 여기 보이는 요식 안에 있는 얘가 뭐가 돼야 되니?
완전 제곱.
그렇지, 완전 제곱식이 돼줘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보이는 얘를 우리는 다른 이름으로 뭐라고 부르지?
저걸 판별식.
그래, 판별식이지. 확인됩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2차식 하나를 두 개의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시킬 때 우리는 첫 번째로 보고 판단을 내려줘야 될 게 뭐라는 얘기냐? 판별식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지. 있지? 그 판별식에 해당하는 부분이 무슨 식이 만들어져야 돼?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의 꼴을 가져야 된다. 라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서는 완전 제곱식의 꼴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제대로 안 됐다라는 얘기야.
네.
그럼 이제 요 위에 거 숫자들을 막 가지고 장난질을 쳤다고 쳐보자고. 그래서 여기가 y-2y에 플러스 1이 됐어. 이러면 어때? 완전 제곱식 된 거지.
네.
자, 그럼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딱 돼 있다라고 쳐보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인수분해 마무리, 근의 공식을 마무리 한번 해볼 거야. 그러면 어떻게 써지게 돼? 마이너스 2y 플러스 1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괄호하고 y 마이너스 1이 돼버리겠죠. 그럼 결국 나올 수 있는 애는 마이너 y 하나랑 마이너 3y 플러스 2 하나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인수분해된 모양을 x 플러스 y 하나랑 x 플러스 3y 마이너스 2의 곱이다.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라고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즉 다시 말하면 여기 있는 이 식의 값이 완전 제곱식의 꼴만 가지면 된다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안 되니?
이해돼요.
이해돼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인수분해를 하게 될 때 첫 번째, 판별식에 해당하는 모양이 무조건 완전제곱식의 꼴을 취해야 된다. 아시겠어요? 자, 그럼 그 내용 알고 있는 상태로 그대로 우리는 어디로 갈 거냐? 두 번째 나와 있는 문제로 볼 거야. 자, 두 번째 있는 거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자, 두 번째 문제에서는 Q라는 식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럼 Q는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4xy 플러스 3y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y 플러스 k래. 자, 얘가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상수 k 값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일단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으니까 내림차순 정리부터 시작해보자고요. 그럼 내림차순 정리하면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2배의 2y 플러스 1의 x 플러스 3y의 제곱 플러스 8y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얘가 1차식의 곱으로 분해가 되려면 이 식의 판별식에 해당하는 형태가 완전제곱식 꼴이 돼야 된다 그랬지?
네.
그럼 지금부터 판별식을 만들어 보자고요. 그러면 2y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3y의 제곱 플러스 8y 플러스 k가 되겠지? 확인돼요?
네.
전개하자. Y의 제곱 마이너
4,
어? 6이 아니네? 4y 플러스 1 마이너 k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안녕히
그렇지, 얘가 완전 제곱식의 형태를 가져야 되는구나. 확인되니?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의 형태를 가진다. 어떻게 식을 만들 수 있을까? 이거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시켜?
판별식,
한 번 더 판별식을 쓰는 게 편하겠지? 맞아? 그럼 판별식을 한 번 더 쓸 거야. 그러면 마찬가지로 짝수 공식을 쓸 수가 있겠지?
네.
그 식의 값 어떻게 됩니까? 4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가 되네.
네.
이게 얼마여야 돼?
0,
0. 그럼 따라서 k 값은 얼마가 됩니까?
3, 2 아니고 마이너스 3.
그렇죠. 이렇게. 확인돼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완전 제곱식 꼴 만들었어.
네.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결국 돼야 되잖아. 그러기 위해서 2단계 이제 뭐 한 거야? 그 1단계에서 만든 1의 식 자체의 판별식의 값이 뭐가 되는 걸 찾는다? 0이 되는 거를 찾아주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지? 확인됩니까? 이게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미정계수를 판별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얘기하면 판별식 두 번 쓰지? 두 번 판별하는 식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이 원리였어. 이해돼요? 안 돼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오늘 해봐야 될 일이야. 그러면 여기서 식이 조금 더 복잡해지면 어떻게 가냐면 RPM에 우리 그때 미정계수 두 개짜리 문제가 아마 있었던 것 같은데 단원 마무리 쪽 봐봐. 단원 마무리로 쭉 넘어가 보십시오.
이렇게
어디였지? 여기 어딘가에 내가 문제, 여기 있다. 아, 여기도 똑같구나. 하나네. 실수 A값을 구하라. 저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때.
네,
확인돼요?
네,
같은 문제지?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네,
오케이. 그래서 요 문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2차 방정식에서 나올 수 있는 마지막 좀 어려운 형태의 문제. 그러니까 문제 자체는 어렵지는 않은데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문제 형태. 그래서 요거 하나까지만 하면 2차 방정식 파트는 그냥 끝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확인됐어요? 좋아. 그러면 이제 잠깐 끊었다가 가보죠.